사도행전 19장 1절부터 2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십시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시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라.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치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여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적으로 악귀 들린 자들에게 대하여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의 전파하는 예수를 빙자하여 너희를 명하노라 하더라. 악귀가 대답하여 가로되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에베소에 거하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2002년 1월 2일이죠.
예, 오늘도 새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어제도 여러분들이 새해 인사를 많이 보내왔는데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백기도 보내왔고 또 백기 아빠도 보내왔고 독일에서는 성광군도 보내왔고 여기 새로 컴퓨터를 배운 박영희 집사님 열심으로 또 보내왔고 여러분들이 새해 사랑의 인사, 감사의 인사 이렇게 보내와서 참 반갑게 받았는데 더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격려를 나누는 것이 그 천국의 모습이요, 또 교회의 모습이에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랬어요. 아주 친밀하게 서로 교제하라. 편지를 나누고 악수를 나누고 입맞춤을 하고 이러면서 서로 교제하라 그랬어요. 금년에 이 교제가 더 풍성해지고 또 주님의 인자하심이 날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임해서 늘 만족하고 늘 기쁘고 늘 즐거운 나날을 사시기를 다시금 중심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기 제가 제목을 에베소 임한 하나님의 은혜 그랬어요. 에베소 임한 은혜. 저의 간절한 소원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받읍시다. 새해는 은혜를 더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읍시다. 아무리 다른 것 다 받아도 하나님 은혜 받지 못하면 가장 불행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히브리서 4장에 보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또 12장에 가보면 은혜를 받자. 또 고린도후서 6장에 보면 지금 은혜를 받을 때다. 은혜를 받자. <clears throat> 예, 지금 복음이 온 천하에 퍼져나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뭐가 됩니까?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은혜라는 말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구원의 은혜를 받고 사랑의 은혜를 받고 성결의 은혜를 받고 천국의 은혜를 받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이 복음이 전하면, 복음이 전파되면 그것이 예루살렘이든 그것이 사마리아든 그것이 가이사랴이든 지금 에베소이든 평양이든 복음이 전파되면 은혜를 받아요. 은혜. 은혜를 받자. 축도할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를 받아라.
뭐 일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지식을 얻는 것도 중요하고 뭐 조직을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은혜 받지 못하면 다 헛수고다, 껍데기다. 이성목 목사님 늘 하시던 말씀이 물고기가 혹 물을 떠나서 사는 수가 있을지 몰라도 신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사는 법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 받지 못하면 교회는 아주 문제거리가 많아요. 서로 싫어하고 서로 시기하고 파당이 생기고, 또 은혜 받으면 그런 게 다 없어져요. 십자가의 은혜 받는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받는데, 성령의 감동을 받는데, 성령께서 막 감동하시고 성령께서 내 마음에 움직여주시고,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물론 인간 사회에는 문제가 아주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거의 다 없어져요. 그래서 은혜를 받읍시다. 은혜를 사모합시다. 이것이 <clears throat> 제가 이 새해를 맞으면서 가지는 또 하나의 간절한 소원이에요. 사모하는 사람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내가 은혜를 준다. 하나님 그래요. 사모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준다. 내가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네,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그 은혜를 받아요. 그럼 좋아요. 기쁘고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고 은혜를 받으면 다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복음이 이 세계에 퍼지면은 또 거기 은혜가 임하고 거기 은혜가 임하고 그래요. 근데 오늘 사도행전 19장은 복음이 에베소에 지금 전파됐습니다. 제3차 선교 여행을 하는데 사도 바울이 가봤더니 은혜가 없어요. 거기에는 어떤 세례 요한의 가르침만이 있어요. 구약적인 가르침, 율법적인 가르침, 그것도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죠. 그러나 이 신약에 들어와서 십자가의 복음이 없습니다. 부활의 복음이 없습니다. 성령의 복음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없고 부활의 은혜가 없고 성령의 은혜가 없어요. 그저 딱딱하고 냉랭하고 법만 따지고 이게 옳으냐 저게 옳으냐, 그 구약적인 것이 그거죠. 이게 옳으냐 그러냐 그것만 맨날 따져요. 은혜가 없어요. 또 한편으로는 아볼로라는 사람이 와서 철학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신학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지식을 많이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머리만 아주 커졌어요.
한쪽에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 한쪽에는 아볼로의 제자들, 구약적인 기독교, 율법적인 기독교, 지식적인 기독교, 지성적인 기독교가 가득했는데 사도 바울이 와보니까 아, 은혜가 없구나. 성령의 은혜가 없구나. 너희들이 은혜를 받았느냐? 너희들이 성령을 받았느냐? 우린 그런 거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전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가 여기까지 왔다. 나는 땅끝까지 간다. 은혜의 복음 이것이 중요하다. 나도 옛날에는 세례 요한밖에 몰랐다. 율법밖에 몰랐다. 나도 지식밖에 몰랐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 십자가의 주님을 만난 다음에 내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은 다음에 내가 은혜를 받았다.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내 마음에 이렇게 부어졌다. 이것이 복음이다. 십자가의 복음, 은혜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설교한 다음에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 이제 다 기도하자. 다 무릎을 꿇어라. 고넬료처럼 무릎을 꿇습니다. 겸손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안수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성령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사마리아에 임했던, 가이사랴에 임했던, 예루살렘에 임했던 제2오순절과 같은 성령이 임합니다. 그들이 죄를 자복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에 그들이 녹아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그들의 마음이 녹아집니다. 다 무릎을 꿇고 울면서 기도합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방언을 합니다. 방언이 이상한 것으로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방언은 영혼이 영혼이 열려져서 하나님과 말하는 것이고, 방언은 영혼이 열려져서 서로서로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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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성도들, 성도들 이렇게 말하는 게 방언입니다. 뭐 이상한 거 아닙니다. 이상한 식으로 가는 건 그건 잘못입니다. 영혼의 언어가 방언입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전에는 부를 수 없었던 그 말이 터져나오면 그것이 방언입니다. 형제요, 형제요. 그리고 누구에게 나가서 형제라고 붙잡을 수 있으면 그게 방언입니다. 바벨탑에서 인간의 언어가 단절됐었죠. 하나님과의 언어, 사람들과의 언어가 단절됐었죠. 그것의 회복이 방언입니다.
영혼의 언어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예언의 은사를 받습니다. 예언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옵니다. 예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옵니다. 내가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것이 예언입니다. 내일 일 알아맞히는 게 그 예언 아닙니다. 그것도 포함될 수는 있지만 성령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계속 바울이 석 달 동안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마음이 굳은 사람은 그렇게 사도지만 예수님이지만 복음을 전할 때 마음이 굳어서 순종치 않고 그 도를 비방합니다. 이게 참 불행한 거예요. 이게 참 비극이에요. 뭐 사도 바울이 전해도 그랬는데 뭐 이 김 목사가 전한다고 뭐 다 받을까요? 삐딱한 사람이 있어요, 언제나. 뭐 예수님이 전했는데도 예수님 대적했는데 제가 뭔데 다 받을 수 있겠어요? 당연하죠. 그래도 섭섭해요. 바울도 섭섭하고 예수님도 섭섭해요. 왜 저렇게 삐딱할까? 근데 마음이 굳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기질이라고 그러죠. 마음이 굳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강제로 깨트려야 돼요. 강제로 부드럽게 만들어야 돼요. 기질이 아주 목이 곧다고 그랬죠. 모세가 목이 딱 곧아서 듣질 않아요. 무릎이 안 꿇려져요. 고개가 안 숙여져요. 딱 이러고만 쳐다만 보는 거예요. 마음이 굳고 목이 곧고 얼굴이 노쇠와 같고 그런 사람이 있다. 옛날부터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무리 석 달 동안 복음을 전해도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바울도 할 수 없어요. 이젠 그만두자. 그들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굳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늘 눈물로 말씀을 받는 사람이 있고 가슴으로 말씀을 받는 사람이 있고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감동이 되고 바울에게 감동이 되고 목회자에게 감동이 돼요. 저는 지금도 매일 그런 사람들을 만나요. 참 감동이 돼요. 위로가 되고 고마워요. 말씀을 받는 사람들. 그래서 바울도 이렇게 보니까 마음이 부드러워서 말씀을 받는 사람 그 몇 명인지 모르겠습니다. 따로따로 모이자. 그래서 2년 동안 매일매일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가슴으로 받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제1장은 성령의 은혜를 받고, 물론 이것이 분리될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그 다음 제2장은 말씀의 은혜를 받아요. 물론 성령과 말씀이 분리될 수는 없죠.
성령의 은혜를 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자기를 보는 눈이 밝아지고 하늘을 보는 눈이 밝아지고 세상을 눈을 보는 눈이 밝아지고 자기 직업을 보는 눈이 밝아지고 자기의 삶의 목적을 보는 눈이 밝아지고 이젠 점점 점점 모든 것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말씀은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고 기쁨이 되고 말씀을 받아 먹었더니 그것이 내가 위로입니다. 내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란노 서원에 모였던 2년 동안 매일 매일, 자, 사도행전 2장에도 매일, 여기도 매일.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하세요? 그들 미쳤다고 생각하세요? 생명의 말씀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까, 사도 바울이 떠나기 전에 2년, 한 3년 있었습니다. 석 달 있었고 2년 있고 또 얼마 있고, 사도 바울이 떠나기 전에 매일 배워야 되겠다. 그것이 미친 게 아닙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이 그런가 이런가 해서 날마다 상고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말씀을 배우니까 그 소식이 온 아시아에 퍼집니다. 소아시아에 퍼집니다. 소아시아에 7교회가 생기죠. 계시록의 7교회가 바로 소아시아 7교회입니다. 에베소가 첫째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있고 두아디라, 사데, 라오디게아. 점점 그 말씀이 퍼지니까 7교회가 딱 서졌습니다. 그 7교회를 누가 세웠는지 분명히 모르지만 아마 사도 바울의 두란노 서원에서 성경 공부, 성령의 은혜를 받고 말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점점 나가서 이 소아시아의 7교회를 세우지 않았을까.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교회가 세워져요. 말씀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 다음 제3장. 3장. 이 복음은 능력입니다. 다이나마이트입니다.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성령의 복음이 펴지니까 병자들이 일어납니다. 악귀들이 막 소리 지르면서 도망갑니다. 악귀들이 도망가면서 무슨 일까지 했는가 하면 전도까지 했어요.
가짜 마술하는 사람이 막 달려드니까 악귀 들린 사람이 가짜 마술하는 사람을 아주 싸워서 때려 눕히면서 내가 누구냐? 나는 예수는 안다. 나는 바울은 안다. 예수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 바울은 정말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러면서 전도까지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놀랐어요. 복음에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복음이 전해질 뿐만 아니라 사탄 마귀를 통해서도 복음이 전해진다. 놀라운 일이에요. 어떤 사람 점하러 갔다가 당신 살려면 교회 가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와서 산 사람도 있죠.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면 악귀도 떨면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바울을 증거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사람이 떨면서 아, 우리가 미신을 쫓으면 안 되겠다. 점을 하면 안 되겠다. 구슬하면 안 되겠다. 죄악의 길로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미신책, 점하는 책, 마술책, 그걸 다 갖다가 불을 태웠습니다. 저는 그래서 불사름의 은혜라고 그랬어요. 불사름의 은혜를 받아야 이건 진짜 은혜를 받는 겁니다. 집 한 구석에 무슨 부적을 붙여두고 때로는 점집에 가고 귀신이 좋아하는 일 하고, 그것은 참 은혜가 아니에요. 불사름의 은혜, 혁명적인 은혜. 너희가 전에는 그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쓴 거 있어요. 너희가 전에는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지. 전에는 그랬지. 그랬죠. 악령을 쫓았죠. 귀신을 쫓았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쫓았죠. 세상 풍습을 쫓았죠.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다 그것을 버렸다. 이제는 빛의 아들들이 됐다. 에베소 교회에 임한 세 번째 은혜는 불사름의 은혜입니다. 아까워서 못 태워버립니까? 어떨 때는 과감하게 태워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그 어떤 직업, 어떤 습관, 어떤 생활 스타일, 그거 다 태워버려야 됩니다. 성령의 불로 태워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이런 은혜가 임했어요. 이 은혜가 임하면 됩니다. 무슨 지혜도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지식 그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법칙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십자가의 은혜, 부활의 은혜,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말씀의 은혜, 그것이 임하니까 에베소가 달라집니다. 전설에 의하면 그 다음에 사도 요한이 와서 거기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물론 책망도 듣긴 듣지만 그러나 아름다운 교회가 됐습니다. 아시아의 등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이건 하나의 에필로그, 뭐라, 에필로그를 뭐라고 그럴까? 후속, 그게 뭐라고 그래요? 허영숙 집사님. 예? 뭐예요? 후막이에요? 뭐예요? 예? 후? 후? 좀 큰 소리로. 후기. 그렇지, 후기. 예, 후기예요. 후기 맞았어요. 이렇게 은혜를 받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니까 온 성이 야단났어요. 온 성이 떠들썩합니다. 십자가의 복음, 성령의 복음, 말씀의 복음, 불사르는 이 은혜가 나타나니까 온 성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큰일 났다. 이 성이 망하게 됐다. 우리 딸 잃어버리게 됐다. 우리 신이, 우리 에베소의 주신이 이제 진노하게 됐다. 뭐 떠들썩하고 야단 났습니다. 저 바울을 잡아 죽이자. 그러나 하루 종일 야단치다가 다 없어지고 말았어. 야단만 치고 말아요. 떠들썩하죠. 사탄 마귀의 세력은 공연히 무섭게 보이죠. 기독도가 천성을 향해서 가는데 사자가 으르렁거리죠. 그러니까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저 사자 발목 묶인 사자다. 두려워 말라. 그런 소리가 들리죠. 아무 힘도 못 쓰죠. 암만 에베소가 떠들썩하고 야단법석했지만 마지막 절 보니까 이에 그 모임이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다 왜 모였는지도 몰라요. 이건 몰랐다고 그랬어요. 그저 모였어요. 떠들썩했어요.
복음의 능력과 복음을 방해하는 그 세력에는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떠들썩하지만 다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이 사역은 20장에도 계속됩니다. 물론 에베소에 다시 오진 않아요. 다른 데 가면서 에베소 교회 지도자를 불러서 눈물로 권면하고 사랑의 입맞춤을 하고 해변가에서 같이 거닐면서 사랑의 참 교제를 하고 마지막 권면을 하고 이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이 복음은 계속됩니다. 이렇게 십자가의 복음이 계속되고 은혜가 계속됩니다. 예. <clears throat> 금년 새해에 저도 은혜를 사모하고 여러분들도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은혜를 사모하자. 은혜를 받자. 예, 사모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되 에베소에게 주셨던 은혜, 평양에 주셨던 은혜, 다시 은혜를 주셔야 살겠습니다. 우리 강변교회 은혜를 주셔야 다시 새로운 도약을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은혜, 둘째는 무슨 은혜? 말씀의 은혜. 첫째는 무슨 은혜요? 성령의 은혜. 둘째는 무슨 은혜요? 말씀의 은혜. 셋째는 무슨 은혜요? 불사름의 은혜. 다 태워버릴 수 있는 그 은혜까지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한 2분 동안 오늘 세 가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한 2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은혜를 새롭게 새롭게, 성령의 은혜는 계속되는 겁니다. 새롭게 새롭게 성령께 붙잡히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내 머리와 가슴과 손과 발이 성령에 붙잡히게 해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잘못된 것 다 불살아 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한 2분 동안 한 목소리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첫 수요일 저녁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에베소는 이방신을 섬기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이방 도시였지만은 사도 바울이 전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성령의 복음을 통해서 에베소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우상을 다 불살라버리고 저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게 해주셨고 말씀에 붙잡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주셨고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저아시아 7교회까지 세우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받지 않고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목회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에 녹아지게 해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충만히 받게 해주시옵소서. 기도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봉사의 은혜를 주시고 전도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사랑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다시금 살려주시옵소서. 마른 뼈와 같은 우리들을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군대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축복의 하나님이심을 인해서 감사를 올립니다. 우상의 도시, 이방의 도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멸망할 사람들에게 바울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때 감사를 올립니다. 이 한국도 조선 땅도 우상의 나라요 참 분파와 절망의 나라였지만 십자가의 복음을 평양에 전해주셔서 평양성이 뒤집어지고 온 나라가 변화될 수 있도록 복음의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올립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가는 동안에 은혜를 다 이제 상실했습니다. 십자가의 그 감격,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그대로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롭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날마다 은혜를 받게 해주시옵소서. 십자가 사랑에 녹아지게 해주시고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돈의 세력, 술의 세력, 세상의 세력에 움직이지 않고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따라 움직이게 해주시옵소서. 은혜 받으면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불평이 없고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다 불사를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힘있게 서고 또 그래서 일곱 교회까지 세워질 수 있는 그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돌아가는 길도 지켜주시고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기뻐하며 걸어가는 모든 성도가 되도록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